오, 사이즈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몇 마리째입니까, 사장님?
처음입니다.
아, 잡아야 됩니다. 스풀에 <laughs> 엄지손가락 올려놓지 마세요. 터집니다.
자,
큰 거 한 방이면 돼요. 오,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요. 됐습니다. 아, 줄 푸세요. 줄 푸세요.
조금 더 넣어야죠.
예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역시 대꼬리 한 방이면 돼요.
싱크요, 거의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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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라인 살려야죠. 어우, 사이즈 좋아요. 몇 마리째입니까, 사장님?
처음이요?
쳤어요, 쳤어? 좋다. 라인 놔주세요. 엉켰으면, 안 엉켰으면 그냥 됐고. 사이즈 좋아요. 사이즈 좋아요. 축하드립니다. 첫수 축하드립니다. 이제부터 잡으시면 됩니다. 사이즈 좋아요. 몇 마리째입니까?
5마리요.
5마리. 우와, 오늘의 장원이에요. 이것도 사이즈 되는데? 영상을 찍고 있어서. 어우, 친다 쳐. 3파워?
네.
보인다. 준수한 사이즈. 축하드립니다. 또 히트! 그거 하고 가요. 그거 하고 가요.
오늘 좋네요, 뭐.
몇 마리째입니까?
4마리요?
와, 잡는 사람들만 계속 잡으세요.
저번에 꽝 쳤다고, 며칠 전에 꽝 쳤다고 보상해 주라고.
좋네요. 좋아. 사무장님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그거 놔두고 오세요. 빨리 오세요.
다 올라왔습니다.
빨리 따요. 다 왔어요. 다 왔어요. 저쪽에서, 저쪽에서. 자, 띄워서 뜰채 쪽으로 살살, 살살, 살살. 감지 말아요. 감지 말아요. 감지 말아요. 네, 됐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사광째.
야, 한참 걸리네. 시간 끌어?
아, 나도? 나도? 아, 다 걸리네. 나까지.
어우.
수면 위로 올려주세요. 됐어요. 줄 푸세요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거의 7자급이네요. 와, 7자급. 7자가 넘을 수도 있겠다.
자리 옮기더만 왔네.
거기는 오른쪽이고 자이언트.
선장님이 해준 데 왔네.
빠졌어. 드디어 잡는 겁니까?
예, 아,
사이즈 되냐?
꽝을 안 쳐서 이게
오우, 쭉 올라옵니다. 자, 뜰채 쪽으로, 뜰채 쪽으로, 뜰채 쪽으로, 뜰채 쪽으로 다 했습니다. 아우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줄 푸세요. 줄 푸세요. 줄 푸세요. 예.
맛있는 사이즈.
천천히 가네. 오, 사이즈 좋아. 어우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?
가루요.
가루님? 네. 가루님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